혹시 그런 경험 있으신가요? 굉장히 속상하고 지치고 어려운 일들이 가정에나 일터에서 있었어요. 아니면 사람과 관계 속에서 상처받았어요. 근데 교회 왔는데 어떤 성도님이 환하게 맞아주는 거예요. 내 마음이 그렇게 좋지 않아서 그냥 찡그리듯이 웃는 건지 찡그리든지 그냥 웃고 인사하고 넘어가려고 하는데도 계속해서 만나는 사람마다 아니면 그분이 사랑으로 표현해 주시는 거예요. 어느 순간 웃게 되고 고맙고, 아, 참 어려웠는데 하나님께서 날 위로하시나 보다, 이런 경험과 고백들이 우리한테 있잖아요. 교회예요. 세상과 다른 방식으로 살아가는 사람들. 우리가 지치고 힘들지만 또 때로는 가면 쓰고 올 수밖에 없어요. 괜찮은 척 하고 싶고 이 속마음 보여주고 싶지 않아요. 그런데도 애를 써서 자꾸 사랑한다고, 내 사랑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사랑한다고 선언하고 고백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그 자체가 권세이기에, 말에는 힘이 있기에, 특별히 성령께서 지키시는 말씀에는 힘이 있기에 저는 회복할 수 있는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제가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중독자인 거 아시죠? 어디 가든지 뭐 세상 어느 교회를 가서 누구를 만나든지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해요. 근데 이게 참 신기한 게 3개월 단위로 새로워져야 돼요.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어느 날 막 하시다가 한 3개월쯤 지나면 그 인사에도 또 한번 이렇게 설명하고, 그러면 또 3개월 동안 하다가 또, 저 그래도 좋아요. 부끄럽지만 제 안에도 짜증이 너무 많고 어떤 때는 제 품이 너무 작은 것 같아요. 이렇게 정말 마음은 관심과 사랑인데 표현이 잘 안 나와요. 그렇다고 멈출 수는 없어요. 내버려두면, 유기하는 거면 그건 정말 관심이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또 부족한 모습으로. 근데 여러분 목사가 아니어서 잘 모르시겠지만 목사가 불리한 게 참 많아요. 목사가 화내는 게 목사한테는 굉장히 괴로운 일이에요.
목사로 서기가 어려워요. 그래도 다시 추스려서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어떻게 생각하는지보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중요하니까 우리가 그 길을 가는 거죠. 그런데 신기하게 오래 가지 않아서 서로 그 마음을 알게 돼요. 진심을 알게 돼요. 왜냐하면 성령님은 한 분이시기 때문에. 성령께서, 한 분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우리 신세계 공동체는 날마다 서로를 향해 하나님의 사랑을 축복하고 선언하고 선포하는 믿음의 가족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이렇게 얘기 많이 했으니까 한 번 더 해볼까요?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제가 설교할 때 오늘처럼 서론이 길어지면 아, 3개월 됐구나 생각하시면 돼요. <laughs> 네. <laughs> 영어로 캐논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캐논. 뭐 카메라 이름이기도 하죠. 캐논. 근데 이 뜻을 찾아보면, 사전을 찾아보면 기준이라는 단어입니다. 기준. 세상에서는 이게 규범, 기준이라는 단어로 쓰여요. 그러니까 뭐 카메라 회사가 캐논이면 무슨 뜻일까요? 카메라의 기준, 렌즈의 기준, 뭐 이런 의미를 담은 것 같아요. 근데 이걸 기독교 신앙으로 가져오면, 이게 라틴어에서 원래 온 건데 기독교 신앙으로 가져오면 뭐가 되냐면 성경전서가 돼요. 캐논, 성경전서. 근데 더 깊게 어원적으로 따라가 보면 캐논은 막대기예요. 막대기. 막대기인데 어떤 막대기냐면 똑같은 규격을 가진 막대기. 그러니까 또 다른 의미로는 무게를 재는 기준 같은 거, 길이를 재는 기준 같은 거. 이 사람한테 두 바가지 주기로 했는데 한 사람한테는 막 이만큼 퍼서 주는 두 바가지, 또 다른 사람한테는 작은 거, 이거 기준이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혼란스러워하거나 상처받게 되죠. 근데 그 모든 거를 잴 수 있는 잣대가 되는 나무 막대기, 그게 캐논이에요. 그런데 기독교 신앙 안으로 들어오면 성경, 더 정확한 표현으로는 정경, 공인된 역사를 통해서, 성령을 통해서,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공인된 66권의 하나님의 말씀을 정경, 캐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신학교에 가면 정경신학을 배워요. 정경신학. 기준이 되는 하나님의 말씀, 성경에 대해서 배우죠. 여러분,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이런 표현을 쓰셨을까요? 그리스도인들에게 잣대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정말 진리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진리가, 이때는 이게 진리고 저때는 저게 진리인, 아니면 나한테만 맞춰달라고 하는 진리가 아니라 누구나 맞춰야 되는, 그리고 누구에게도 도움이 되고 사랑이 되는 그 진리, 변함없는 진리, 이게 뭐예요? 하나님 말씀이죠. 그리고 하나님 그 자체이십니다. 우리가 능력 있게 살아가고 은혜롭게 살아갈 수 있는 길은 그래서 진짜 길이 되는 캐논, 잣대, 말씀이 필요해요. 여러분, 어떻게 들리셨는지 모르겠지만 이영재 목사님의 말씀이 은혜롭다고 느끼시는 분도 계시지만 또 어렵게 느껴지셨을 거예요. 내용이 어려워서가 아니라 마음이 어려워서. 그러면 인생은 괴로운 것뿐인가? 근데 여러분, 성경이 잣대가 돼야 돼요. 성경의 눈으로 보면, 영적인 눈으로 보면 우리는 깨닫게 돼요. 진짜와 가짜를. 가짜가 가치 있는 세상에서 사니까 성경의 사랑으로 가득한 삶을 이야기할 때 손해라고 느껴져요. 왜요? 우리가 기준에서 벗어나 있어서 그래요. 고통이라고 느껴요. 세상은 고통은 손해예요. 근데 성경의 기준으로 비추어 보면 세상의 손해가 되는 고통도 하나님의 손에 붙들릴 때 기적의 재료가 될 수 있다는 기준이 생겨요. 세상 사람은 고통에 넘어지지만 그래서 우리는 고통에 넘어지지 않아요. 여러분, 왜 교회에서 상처받는다는 얘기를 하게 됩니까? 우리의 기준이 다 달라요. 예수님께 상처받은 게 아니에요. 기준이 다 다른 사람들이 내 기준에 맞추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뭔지 아세요? 선악과예요. 선악을 알게 되는 기준이 하나님께 있는 것이 창조된 세계인데 선악을 알게 되는 기준이 나에게 왔어요. 근데 여러분, 내 마음도 내 자식도 내 부모도 내 마음을 다 모르는데 어떻게 교회 안에서 서로 알 수 있을까요? 모르죠. 그래서 교회는요, 어떤 때는 더 상처가 돼요. 근데 놀랍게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라는 기준을 갖게 되면 상처를 넘어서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사랑하게 돼요. 예수님을 닮아가게 돼요. 나만 바라보라는 게 아니라 서로가 예수님을 바라보고 서로가 서로를 바라보게 돼요. 그 변화, 여러분, 내가 기준이 되는 삶이 아니라 성경이 기준이 되는 삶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말씀에 대해서 우리가 갖고 있는 기본적인 이해가 뭡니까? 부담스럽다, 어렵다, 힘들다예요. 왜 그랬을까요? 저는 이걸 참 많이 생각해 봤어요. 목사니까 말씀을 가르쳐야 되잖아요. 근데 성도들이 말씀 나눕시다 하면 좋아하는 사람 별로 못 봤어요. 마음속으로는 좋다고 생각해요. 그게 진짜 마음속인지 입술인지 모르겠지만 좋다고 얘기해요. 그러나 말씀 안으로 깊이 들어가는 경우 없어요. 잘 없어요. 왜 그럴까? 정말 생명의 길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 땅은 하나님과 깨어져서 악한 영도 역사하는 곳이에요. 공중 권세 잡은 자도 있어요. 제가 행복한 삶 강의할 때 이런 얘기 하거든요. 어떤 얘기를 하냐면 90년대 후반에 여러분 유명한 사건이 있었어요. 한국 사회에. 패륜 범죄가 유학 갔다 온 어떤 아들이 재산 때문에 부모님을 살해했어요. 여러분, 90년대면 20년 정도밖에 안 됐어요. 그렇죠? 그런데 그때 전국이 충격에 빠졌어요. 세상이 말세다. 어떻게 자식이 돈 때문에 부모를 죽일 수 있는가? 근데 여러분, 요즘은 어떤가요? 그런 뉴스가 나와도 우리 놀라지 않아요. 이게 뭡니까? 세상 풍조가, 악한 풍조가 이 세상에 가득해서 당연한 게 되어가는 거예요. 그때 성경의 기준이 없다면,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으로 살아가지 않는다면 우리도 세상 풍조를 쫓아가게 되는 거예요. 따라가게 되는 거예요. 그게 맞다고, 그게 진리라고, 그게 생명의 길이라고 오해하고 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유명한 신학자 중에 한 사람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지옥에 내려가는 길은 내려가는지 모르게 천천히 자기 발로 걸어가는 길이다. 이게 세상 풍조, 공중권세 잡은 자들 영향력 안에 있는 삶의 모습이에요. 우리가 언제 그쪽으로 갈지 이쪽으로 갈지 잘 알지 못해요. 이거를 이기고 이길 수 있는 영적인 균형과 면역력을 갖는 유일한 길, 우리의 잣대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오는 길 외에는 없는 줄로 믿습니다.
천지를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어요. 말씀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천지 만물에는 그래서 하나님의 섭리가 새겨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그 하나님의 섭리가 드러나게 되는 가장 좋은 방법, 강력한 방법은요, 하나님의 섭리, 즉 말씀을 따라 사는 삶이에요. 요즘은 우리 동네에도 아주 3, 40층, 50층 가까이 되는 아파트들도 많습니다. 예전에 63빌딩 하나 있었잖아요. 63빌딩이요, 어마어마합니다. 265개나 되는 대형 피어라고 하는데 이 철근 같은 거를 바닥에 꽂았어요. 하부 구조가 튼튼하게 꽉 잡고 있는 거예요. 63빌딩 맨 꼭대기는 여러분 진짜 그 꼭대기에 올라가신 지 오래되셨을 텐데 우리 옛날에 한 번쯤 가봤는데 거기가 바람에 따라서 좌우로 좌측으로 2m, 우측으로 2m 흔들릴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어요. 2m씩. 근데 부러지지 않고 우리 잘 느끼지 못해요. 왜 그럴까요? 잘 붙잡아주고 있어요. 요즘은 공법이 발전돼서 뼈대만 하게 되는 게 아니라 이 벽면이 서로가 서로가 서로를 붙잡아줘요. 이게 뭡니까? 뿌리가 되고 반석이 되는 하나님의 말씀과 말씀 안에 세워진 공동체, 영적인 가족 오이코스를 말해요. 저는 그렇게 해석해요. 우리 안에 말씀의 반석이 뿌리를 잘 내리고 말씀으로 살아가는 서로가, 때로는 우리가 약할 수도 있잖아요. 서로가 약할 수도 있잖아요. 그때 중보해주고 붙잡아주는 거예요. 말씀으로 길을 가르쳐주는 거예요. 함께 해주는 거예요. 붙잡아 줄 수 있는 것. 말씀과 교회 공동체가 살아나면 영혼이 살아나고 19세기 말 이런 시대에 일어났던 하나님의 역사와 부흥이 오늘도 동일하게 일어날 것이라고 믿습니다. 저는 그래서 우리 교회가 이렇게 말씀의 반석 위에 뿌리 내린 교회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 가지고 지난 3년 동안 달려왔고, 너무너무 감사한 것은요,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함께 마음을 모아주고 있어요. 오늘 본문에 보면 이 7장 우리가 읽지 않은 부분인데 21절에 보면은 여러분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읽어볼게요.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무서운 말씀이에요. 주여 주여 한다고 다 천국에 가지 못한다는 것이죠. 이것은 심판이나 저주의 말씀이 아닙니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을 어렵게 하시려는 의도를 가진 말씀도 아니에요. 이거는요, 우리를 향한 예방주사 같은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안다고 생각하게 되면 안심하고 있지만 천국과 정반대 방향으로 갈 수 있다는 경고예요.
내 생각대로 했으면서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이 시대의 풍조를 경고하는 것이죠. 그래서 다시 하나님께로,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것. 오늘 1부, 2부 예배 말씀에 이영재 목사님을 통해서 하나님 주신 이야기 중에 하나가 회개잖아요. 회개가 뭐예요? 다시 하나님께 방향을 맞추는 것. 하나님께 돌이키는 것. 어떻게 하나님께 돌이킬 수 있어요? 방향을 알아야죠. 방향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기록해 놓으셨어요. 말씀에 기록해 놓으셨어요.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 내 마음의 상처가 사람에게 온 것이라면 말씀을 통해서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힘을 주시는 거예요. 내가 연약해서 상처받는다면 나를 강하게 도전하실 거예요. 문제가 있다면 해결할 수 있도록 우리를 성숙시켜 주실 거예요. 그게 무엇입니까? 말씀으로 돌아오는 삶이. 그렇지 않다면, 그 말씀으로 돌아오지 않으면 우리는 항상 어려움 속에서, 상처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할 수 있겠으며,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지 못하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알고 능력을 누릴 수 있겠습니까? 이건 상식적으로도 불가능한 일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다시 하나님과 연결되도록 우리를 불러주시고 말씀이라는 놀라운 선물을 허락해 주셔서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삶의 길을 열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런 배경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알고 흔들리지 않는 말씀의 기준을 가진 성도, 바로 반석 위에 세운 신앙을 도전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반석 위에 세워진, 말씀의 반석 위에 뿌리내린 성도들이 가득한 교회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때로는요, 여러분, 그런데 처음에는 재미없기도 해요. 무슨 내용인지 알지 못해요. 정말 신기합니다. 말씀은요, 레이어라고 하죠. 이 층이 수없이 많아요. 하나씩 걷어져요. 가까이 할수록 하나씩 걷어져요. 여러분, 아브라함, 이삭, 야곱, 모세에 이르기까지 이 말씀 다 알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새롭게 들리게 해주세요. 범위가 더 넓어지고 더 깊어져요. 왜요? 하나님이 광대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내가 한 번 한 걸로 멈춰지는 것이 아니에요. 더 깊이 알게 되고 바로 알게 되고 건강하게 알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요. 배우고 은혜와 능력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도전하시는 것이. 그래서 우리 하반기에도 다시 말씀을 배우는 자리를 열었어요.
먼저 홀리 임팩트를 올해 세 번째 시간인데 전체 교회가 같이 도전받고 격려받을 수 있도록 8월 마지막에서 9월 첫째 주 정도로 배치했어요. 여름 사역 다 끝내고 4개월밖에 안 남았지만 새롭게 한번 하반기 이 후반전을, 2018년의 후반전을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해보자. 그 마음을 가지고 말씀 앞에 집중해보자. 그리고 여러 가지 교육과 훈련을 열어서 성도들이 말씀 앞에 설 수 있도록 준비해보자. 여러분, 저는요, 제가 어제도 그런 고백을 했는데 이번 홀리 임팩트하고 교육과 훈련을 위해서 정말 기도를 많이 했어요. 근데 제가 꿈을 꿨어요. 보통 저는 꿈으로 뭐를 보거나 그런 것을 잘 하지는 않는데 꿈에 우리 교회 성도님 세 분이 나왔어요. 실명을 거론할 수는 없습니다. <laughs> 근데 제가 그분들에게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제가 있는 동안 우리 교회에서 행복한 삶, 큐티 세미나, 구약의 숲, 신약의 숲은 없어지지 않습니다. 모두가 하실 때까지 끝까지 합니다. 그러니 꼭 먼저 신청하십시오. 진짜예요. 근데 안 하는 것을 지적하는 적은 한 번도 없어요. 제가 일부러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교회 안에서 이런 사역들이 계속되면 때로 신청하지 않으신 분들이 저를 피해요. 주일날 악수도 안 하고 가셔요. 그리고 뭐 제가 만나서 무슨 얘기, 뭐 이렇게 전화를 한번 이렇게 좀 뭐가 기도하게 되고 궁금해서 전화하면은, 아, 목사님 내년엔 꼭 신청할게요. 아, 나는 아무 말도 안 했는데. 근데 저 그거 되게 마음이 아파요. 우리 교회는 절대로 어떤 경우에도 안에서 지적받는 교회가 아니라 너무 사랑해서 하나님 말씀 가운데 살아야 된다고 권면하는, 그리고 그 사랑이 소통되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꿈꾸고 있어요. 안 하셔도 괜찮아요. 왜냐하면 언젠가 하시게 될 거예요. <laughs> 절대로 안 없어져요. 그리고 그런 비전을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저의 실제적인 경험이에요.
말씀을 가르쳐 보기 전에 말씀이 은혜로운지 잘 몰랐어요. 그런데 행복한 삶 성경 공부를 가지고, 기초 성경 공부를 가지고 성도님들이랑 몸부림을 치는데 어떤 분은 받아들이기도 하고 어떤 분은 못 받아들이기도 하죠. 제가 능력 있는 게 아니니까 또 설득으로 사람을 믿게 하는 것은 아니니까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요, 알게 되는 분을 보면서는 감사해서 기쁘고 받아들이지 못하는 분들을 보면서는 눈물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말씀 가지고 사랑하게 됐어요. 말씀으로 사랑하게 되니까 기도가 나오더라고요. 하나님, 이 집사님이 이 말씀이 이해되지 않고 머리로는 아시는데 마음에 새기지 못해서 잘 믿지 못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은혜가 충만할 때도 있지만 나락으로 떨어질 때도 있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정말 저의 능력 없음을 고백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게 돼요. 말씀으로 교제하다 보니까. 그리고 그렇게 전하려고 하니까 얼마나 공부도 하겠어요? 또 이야기하다 보니까 질문도 듣고 질문에 대해서 고민도 하고 먼저 제 안에 은혜가 풍성해지는 거예요. 말씀이 풍성하게 살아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저만 가지면 안 되겠다 하고 지난번 교회에서도 예전 청년부에서도 어떻게 했냐면 성도가 성도에게 말씀을 1대1로 가르칠 수 있는 훈련을 시켰어요. 우리 교회도 이제 얼마 지나지 않으면 행복한 삶은 다 1대1로 하게 될 거예요. 1대1로 하면 1시간도 채 안 걸려요. 너무 사랑하게 되고 뭘 성경은 지식을 가르치는 게 아니라 서로의 마음을 나누고 간증을 나누고 질문을 나누다 보니까 성경 공부만 하면 펑펑 울어요. 목사님, 20년 만나도 안녕하세요 밖에 못하던 관계였고 기도 제목 이야기해도 남편 건강 얘기밖에 못했는데 말씀의 관계가 되니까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게 돼요. 간증이 터져나와요. 그리고 전하는 사람이 가장 큰 힘을 얻어요. 담대함을. 말씀이 정말 능력이구나. 잘 전하거나 못 전하거나 상관없이 말씀의 능력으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구나. 사랑하는 여러분, 이 일을 위해서 우리 교회는 계속 기도하고 준비하고 달려나갈 것이고 또 어느 교회와 비교할 수 없이 말씀의 자리로 오시는 분들을 통해서 이미 은혜가 시작되고 있고 함께 묵상하고 있고 이제 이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함께 살아내려고 애를 쓸 때 살아계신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와 동행해 주시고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부탁드리고 싶은 것이 있어요. 혹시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분들 가운데 말씀 공부를 신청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10주를 공부한다면 2번 정도까지는 부득이한 일로 빠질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빠지고 그냥 가는 것이 아니라 제가 디자인하고 진행하는, 그래서 우리 교역자들이 다 함께하는 이 성경 공부는 보강이 있어요. 제가 행복한 삶을 했을 때 보강을 하면 저한테 보강을 받으니까 부담스러워서, 보강은 보통 1대1로 하거든요. 부담스러워서 절대 안 빠지세요. 저랑 1대1로 하는 거를 정말로 싫어하셔서 은혜를 받으시더라고요. 제때 나오셔서. 근데 좀 편안한 교역자들이나 이렇게 하다 보면 2번은 빠져도 된대로 바뀌더라고요. 여러분, 그런데 제가 이게 되게 마음이 아팠어요. 왜 마음이 아프냐면 그 성경 공부 각 과마다 다 연결이 돼요. 근데 내가 이가 빠지듯이 빠지게 말씀을 배우면 여러분 어느 순간 말씀을 배우는 자리가 시시해져요. 저는 이게 사단의 역사라고 생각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것에 별거 없네라는 생각을 갖게 돼요. 근데 정말 나올 수 없는 상황이에요. 근데 우리가 간절하게 목회자들은 보강을 하든 1대1로 하든 찾아가든 어떻게든 찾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려는 간절함을 가지고, 성도들은 하나님 정말 이런 환경의 문제들이 생기는데 말씀 배우고 싶습니다. 하나님 환경도 바꿔주시고 뚫어내게 도와주시고 돌파해내게 도와주시고 사모하게 도와주시고 간절하게 도와주셔서 반드시 열매 맺게 도와주시옵소서. 그 경험과 고백들이 우리 안에 들어와야 돼요. 그리고 저는 말씀 공부를 할 때 대강의로 해도 항상 조를 나눠요. 왜냐하면 말씀을 배우러 모였을 때 대강의로 20명 이상 되더라도 여러분 모인 게 너무 소중하잖아요. 그래서 예전에는 성경 공부를 하면 꼭 같이 밥을 먹었었어요. 배고파서가 아니라 교제하려고. 밥을 먹으면은요, 뭐 별난 얘기가 다 나오잖아요. 성경 공부 시간에 질문하지 못했던 유치한 질문도 나올 수 있어요. 그걸 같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또 성경 공부는 내가 사역으로도 오이코스에서도 만나지 못했던 우리 교회의 영적인 가족들을 만나게 돼요. 그래서 연결시키고 연락처도 나누고 서로 만나게 하는 거예요. 어느 날부터는 저도 빼고 만나는 거예요. 죽고 못 사는 관계가 되는 거예요. 왜요? 말씀과 기도로 만나게 되니까. 그래서 조를 나누고 싶었어요. 이것이 고정되고 화석처럼 굳어지면 숙제가 돼버리겠죠.
그런 의미는 아니에요. 여러분, 이번에 성경 공부할 때 조를 나누게 될 거예요. 그런데 다른 어떤 것도 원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자연스럽게 식사를 하시든 안 하시든 자연스럽게 교제할 수 있는, 말씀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새로운 만남, 하나님의 은혜의 만남을 회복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할게요. 하나님께서는요, 절대로 포기하지 않고 우리를 말씀의 자리로 인도해 주셔서 가장 강력하고 능력 있는 신앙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언제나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우리와 동행해 주시고 우리에게 힘을 주시는 분이셔요. 그 말씀을 배우고 실천해서, 사랑하는 여러분, 그 말씀을 배우고 실천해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고 말씀의 권세를 세상을 향해 거룩하게 보여줄 수 있는 우리 신세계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